아래 그림은 함수 y는 sin x의 그래프와 두 직선 y는 m, y-m이 여러 지점에서 만나는 모습을 담고 있대요. 자, 사인 함수의 그래프하고요. y는 m, 그 다음에 y-m이 여러 지점에서 만나고 있죠. 오케이. 그 상황에서 그림을 보고 요 값을 한번 구해보자입니다. 자, A, B, C, D, E, F, G, H가 뭐냐면은 이 직선들과 사인 함수의 그래프가 만나는 자, 요 교점들의 x 좌표인 거예요, 지금. 그죠? 그 상황에서 m에 대한 값이 구체적으로 드러나 있지 않기 때문에 A, B, C, D, E, F, G, H의 값을 정확히 알아내는 건 불가능해요. 하지만 우리 둘이 짝지어 더한 결과, 그리고 둘이 짝지어 더한 결과, 둘이 짝지어 더한 결과, 자, 둘이 짝지어 더한 결과는 알아낼 수 있잖아요. 대칭성 이용해서. 맞습니까? 어떻게 알아내죠? 자, 대칭축을 그어가면 생각하면 되죠. 우리 사인 함수의 그래프에서 자, 대칭축 몇 개 그어줄게요. 일단은 x는 이분의 파이란 직선 좀 그어줍시다. x는 이분의 파이. 자, 그 순간에 이 사인 함수의 그래프는 이 축에 대해 대칭 맞죠? 이 직선에 대해 대칭 맞죠? 그래서 요 지점과 요 지점의 중점이 딱 이 축에 걸립니다. 그 말인즉슨 a 플러스 b는 이 곱하기 이분의 파이, a 플러스 b는 파이란 소리예요. 맞나요? 자, 그리고 c 플러스 d의 값 어떻게 구하죠? 또 대칭축 그어줄게요. 자, x는 이번에는 이분의 삼 파이 이렇게 직선을 딱 그어주는 순간에 사인 함수의 그래프는 이 직선에 대해 대칭 맞죠? 자, 그리고 보니까 요 지점과 요 지점, 이 직선과 사인 함수의 그래프가 만나는 지점들 두 지점의 중점이 딱 여기 또 걸린단 말이에요. 이 축에. 그 말인즉슨 c 플러스 d의 값은 이 곱하기 이분의 삼 파이. 자, c 플러스 d는 삼 파이란 소리예요. 요까지 어렵지 않죠? 자, 그러면 E 플러스 F의 값도 대칭축 그어 생각하면 되고 G 플러스 H의 값도 대칭축 그어 생각하면 되겠네요. 그래야 됩니다. 그래서 요 값, 요 값, 요 값, 요 값을 알아내서 더해주면 되지만, 자, 우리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요 지점에서 한 사이클 돌아 요 지점 나오는 거 맞죠? 사인 함수의 그래프가 자, 한 주기 쭉 진행되면 요 지점이 나오잖아요. 자, 그리고 나서 요 지점에서 또 한 사이클 돌면 요 지점 나오는 거 맞죠? 요 지점에서 한 사이클 돌면 요 지점 나오고, 그런 식으로 생각했을 때 E의 값은 A 플러스 이파이고요. 자, F의 값은 B 플러스 이파이고요. 얘의 값은 C 플러스 이파이, 얘의 값은 D 플러스 이파이입니다. 그래서요, 이 값을 알고 있잖아요. 밑줄 친 부분의 값은 사 파이예요. 자, 파이 더하기 삼 파이. 자, 그럼 이 밑줄 친 부분의 값은 얼마예요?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에다가 이 파이 네 번 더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자, 사 파이에다가 이 파이를 네 번 더하는 거니까 자, 팔 파이 더하는 꼴이에요. 이 밑줄 친 부분의 값이 사 파이, 이 밑줄 친 부분의 값이 십이 파이 나오면서 자, 더하면은 십육 파이 나오겠죠. 이렇게 답을 구해줄 수 있겠어요. 대칭성도 자, 주기성도 다 이용해준 결과 답 구하기 수월했죠.